여러분, 오늘은 저 캐릭터를 만들어 볼 것입니다. 그럼 저의 키는 요 정도 해주고, 피부, 요 색깔로 할까? 요 색깔로 할까? 그래서, 이 색이 괜찮은 것 같네요. 눈, 어떤 눈으로 고르지? 그럼 저는 이 눈으로 해줄게요. 나 헤어샵, 머리띠, 옷 이걸로 해줄게요. 나는 뭘로 하지? 이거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? 앞머리도 좀 바꿔볼게요. 알겠죠? 어? 이거 선택하자. 그럼 색깔까지 바꿔주면 완전 예쁠 것 같은데. 색깔을 바꿔볼까요? 하고 입은 이걸로 해주고 볼터치는 이걸로 해줄게요. 자, 모자 고고. 이거 말고. 이거 고양이 괜찮은데요? 이걸로 해줄게요. 이거 괜찮지 않아요? 그럼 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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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먼저 옷을 골라보겠습니다. 우와, 옷이 되게 다양한 게 많다. 저는 이 우진코군으로 하겠습니다. 이걸로 하겠습니다. 네, 잠바, 옷. 이걸? 아니다. 그럼 나는 이걸로 해주겠습니다. 이게 제일 선택하네. 오, 근데 캐릭터가 나오면 안 됩니다. 지워주겠습니다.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제가 엄청 잘 만들거든요. 어떤 머리로 해주지? 그럼 저는 이걸로 해볼게요. 이거랑 하고, 저는 그럼 뭐 하냐면 이거 해줄까요? 오, 이거 좀 혼숙한데? 그럼 저는 헤어샵 하고 올게요. 여기 예쁘게 옷을 입으려면 방법이 있거든요. 이 미용실에 가면은 짠! 안녕하세요. 제가 원하는 앞머리를 골랐어요. 이 앞머리로 해주고 염색을 칙칙칙 한 다음에 여기 가주면 여기로 가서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근데 저는 아까 선택한 머리를 해주겠습니다. 이 머리. 그러면 스프링을 다시 칠하러 가겠습니다. 스프링이 마음에 안 들거든요. 아니, 이건 아닌데. 내가 원하던 걸 찾아야 돼. 좀 파란 색깔로 해볼까? 뭔가 좀 선택하기도 하고. 근데 저는 핑크가 빠질 수 없죠. 기구다. 자, 이제 다시 가서 꾸며주겠습니다. 그럼 저는 어디에서 고르냐면 옷장에서 고르겠습니다. 여긴 아이들 옷밖에 없는데 고를 수 있겠죠? 아이, 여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. 왜 이거밖에 없어? 예전에 옷 엄청 많았는데. 잠깐만. 여기서 신발도 그러고 또 비밀이라고요.
그럼 비장의 무기가 있다! 그건 바로바로 여기 하면 제가 여기에 예쁜 옷을 다 모아놨거든요. 2층으로 올라가며 따라라란 저의 캐릭터를 소환해줍니다. 옷이 마음에 안 들어서요. 짜잔! 예쁜 옷이 엄청 많죠? 전 여기 중에서 옷을 한 개만 고를 겁니다. 파우더? 뭐지? 너무 예쁜 옷이 많아서 고르기 힘드네. 일단 저 캐릭터는 이 리본띠도 해주고 요번 꼭 챙겨가야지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일단 이렇게? 이렇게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저는 이 파우더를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오, 손 단계? 유후, 이히, 야호. 그럼 저는 이걸로 해주겠습니다. 이걸 입혀보면, 옷을 보면 저는 뭔가 좀 특별한 걸로, 아싸한 걸로 해줄게요. 뭐하지? 어? 오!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오! 선택한데? 오. 오, 오. 선택해. 다른 옷은 나머지 가지고 고르겠습니다. 엄마 고르겠습니다. 다른 옷들도 많지만 딱 한 가지만 고를 겁니다. 알겠죠? 그러니까 잘 선택해줘야죠.
너무 다 밝은 색이 많네. 저는 옷을 사야겠습니다. 어디 가서 사지? 고민된다, 고민돼. 전 여기서 고르겠습니다. 여기 1층에 내려오면 엄청난 게 있더라고요. 도도 여기가 2층도 여기에서 볼터치도 해주고 달려갑니다. 짜잔, 여기 저한테 올리는 옷이 많겠죠. 짜잔, 전 엄청 많죠. 저는 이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엄청 잘 어울린다. 이거 마음에 드는데. 우와, 예쁘다. 완전 선택한데요, 여러분. 저는 하얀 색깔 한번 해볼게요. 오, 선택해, 선택해. 여기 있는 것도 입어볼게요. 오, 오, 귀여워. 완전 내가 좋아하는 게 많은데. 몰라지. 그럼 저는 일단 화장부터 해주겠습니다. 주원이가 예뻐야. 그러니까 지금 정말 멋져요. 지금 정말 멋져요. 그럼 저는 립스틱을 발라주겠습니다. 립스틱. 저기 비켜보세요. 아. 짜릿해, 진짜. 저는 이 빨간 거 싫어요. 여기 싶어요. 좋아하는 거 말고 핑크색. 오, 좋아. 이거 선택하네.
뭐였지? 그럼 저는 이거를 이 유니콘으로 해주겠습니다. 유니콘, 아니 비전 유니콘. 오, 됐다. 이렇게 해서 저 캐릭터 완성!